여기 어깨 좀 꽉 좀 잡아주세요. 떨어지실 것 같아요.
아침부터 뭔 일 있나?
진이 엄마, 진이 엄마 차문 좀 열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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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우리 아버지.
어디 다치신 건가? 어머나, 뭔 일이야 그래? 아, 세상에, 뭔 일이야?
지난달에 목욕탕에서 쓰러지셨어요.
어, 어떡하면 좋아 그래.
그리고 토요일 날 병원에서 퇴원하셨고요.
어. 아, 그랬구나. 세상에. 아, 할아버지. 아우, 세상에. 저렇게 다치셔가지고 저 병원을 지금 가시는 거네.
예, 예. 정말 속상해 죽겠어요.
정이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그 꽃뱀 아주머니랑 결혼이라도 시켜드렸으면 이렇게 후회도 안 될 텐데요.
아, 아우, 꽃뱀이 그때 그랬잖아. 꽃뱀이 그 돈을 노리고 그 할아버지 돈 노리고 그때 다가온 거라고 그랬는데 뭐 어떻게 그렇게 아유 지금 소식이 없는가?
네. 소식도 모르고요.
어,
그때 우리 아버님이 현찰만 8천만 원 갖고 계신 거 알고 결혼하겠다길래 말렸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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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돼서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결혼시켜드렸어요.
아유 그때 그냥 그렇게 건강하실 때 그 꽃뱀이한테라도 결혼을 시키고 잘못했다. 아우 진짜.
저희 남편은요, 아주 죽어도 요양원에는 보내지 않겠다고 그러네요.
어, 어떡하면 좋아. 아우 속상해.
그러면 꼼짝없이 제가 아버님 대소변을 받아내게 됐다고요.
아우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여보, 나하고 이야기 좀 해요.
무슨 얘기? 내 생각은 절대 안 바뀌니까 아버지 얘기할 거면은 입 밖으로 꺼내지도 마.
여보, 진이도 고3이고 나도 하던 일이 있는데 어떻게 아버님한테만 매달려 있겠어. 우리 이러지 말고 시설 좋은, 응? 그런 전문 요양원에 모시면 아버님이 집에서보다 훨씬 좋아질 거예요.
아이, 그렇게 주면 당신이 나가.
당신 정말 이럴 거야? 응? 어떻게 아버님만 생각해? 진이와 나는 다른 식구예요?
에.
응? 당신이 이럴 때마다 정남이가 천리만리나 떨어져 버린다고.
아니, 그게 아니고 대신에 내가 퇴근하고 나서나 주말에는 내가 아버지 잘 보살피면 되잖아. 진이 엄마, 어? 우리 좀 힘들더라도 고생 좀 합시다. 그러니까 아버지 좀 건강하실 때 결혼한다고 하실 때 말이야. 그때 결혼 시켜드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머, 웃겨. 당신도 그때 그 여자 꽃뱀이라고 했잖아요. 나이 차이가 20년이나 된다고 꽃뱀이라고 해놓고는?
아니 그거는 당신이 그냥 꽃뱀 꽃뱀 하니까 나도 아니 그냥 나도 그냥 그런 줄 알고 그런 거지 뭐.
나도 아버님보다 20살이나 어린 여자 나도 새 시어머니로 모시기 싫었다고요.
아니 하기사 아버지가 연세가 80이 다 되셨는데 20년이나 젊은 여자가 가당키나 하겠어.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내가 꽃뱀이라는 생각이 든 거거든. 에이, 다 지난 얘기해서 뭐해. 에이.
진아, 너 독서실 끊어줄까?
응. 독서실?
응.
왜 갑자기 독서실? 아, 할아버지 때문에 그래?
그것도 그렇고 엄마 아빠가 맨날 싸워서 너 공부하는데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내가 집에 있어야 엄마도 돕고 할아버지도 돕고 그러지. 우리 가족이잖아, 엄마.
아이고, 우리 딸 기특하네. 엄마보다 생각이 깊어. 응? 엄마 잠깐 마트 갔다 올 테니까 할아버지가 부르나 봐라.
응, 알겠어, 알겠어.
응, 그래.
응.
너 뭐 필요한 거 없어?
나?
응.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다 주라.
그래, 그래. 많이 사다 줄게.
아, 꼭 사다 줘, 엄마.
어, 그래. 운동 열심히 해.
잊지 마.
어이.
아, 응.
아, 어머, 어머. 아니, 뭐예요?
어, 아, 미안해요. 저기 다치지 않으셨어요?
조심하셔야죠. 어머, 아, 아주머니 아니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저기 혹시 선생님은 어떻게 잘 지내시는 거죠?
아버님요?
네.
아, 네. 아주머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요?
예, 예, 예. 아주머니, 사실은 아버님이 너무 편찮으세요. 뭐 쓰러지셨는데 병원에 계시다가 지난주에 퇴원하셨어요.
아니, 그렇게 건강하셨는데 어머, 어쩌다가 그렇게.
우울증까지 오셔가지고 식사도 못 하시고 움직이지도 못하셔요.
어머나.
저는 그 일이 있고부터는 선생님이 불편해하실까 봐 복지관에도 나가지 않아서 잘 몰랐어요.
혹시 아주머니가 괜찮다면 아주머니를 보면 아버님이 기운을 차리실 것 같은데 염치 없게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해요.
생각해 볼게요.
예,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매일 모셔오고 모셔가는 거야.
네. 그래야 그때 아버님이 거기서 볼일을 보실 수 있거든요.
아, 어. 그렇구나.
그런데 당신 추레한 모습 남에게 보이기 싫다고 가지 않으려고 해요.
어. 그렇지. 우리 다 그렇게 해.
예.
어른들 다 그런 거 추한 거 남한테 보이기 싫어.
예. 그럼요.
그래.
가셔야 되는데.
어, 어. 아우, 얼른 오시네. 그래도 저렇게 태어나셔서 얼마나 다행이야, 세상에.
네.
아우, 세상에 다행이다. 아우, 정말. 아유, 얼마나 고생하셨어, 그래. 그래. 아유, 아들 며느리 너무 고생했다, 진짜. 아유, 어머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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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네. 아유, 세상에. 어머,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세상에 이만하시니 다행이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아우, 세상에.
아유.
아우, 고생했다. 정말 애썼네. 아우, 조심히 올라가세요. 아우, 아우, 세상에.
누구세요?
네, 저예요.
아니. 어머, 어서 들어오세요.
네.
아유, 아주머니가 어떻게. 아니, 아버님이 걱정돼서 오셨어요?
네, 혹시 이거 드실까 해서 왔어요.
어머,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그냥,
이거 드시라고 드실까 해서 갖고 왔어요.
예. 이게 뭔데요. 빈손으로 오셔도 감사한데, 뭐 이런 것이기나. 그리고 제가 그동안 얼마나 제가 고약하게 굴었어요. 죄송해요.
아이, 뭐 다 지난 일인데요. 이거 선생님께서 좋아하시던 양평 해장국집에 가서 사가지고 왔어요.
네. 어머니께서 이걸 가지고 들어가시면 어떨까요? 죄송하지만요.
어, 내가요?
예, 예.
아이, 안 먹겠다는데 왜 또? 아이, 어서 갖고 나가지 않고 냄새도 싫다고.
선생님, 저예요. 선생님이 아프시다는 걸 얼마 전에 알았어요.
선생님 뵙고 싶었어요. 그래도 선생님이 힘들어할까 봐 참았는데 왜 이렇게 아프신 거예요?
아니, 정말 정 여사야? 아니, 지금 여기 있는 거야?
네, 제가 왔어요. 선생님이 아프다고 해서 저도 아파 누웠다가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아프려고 왔어요. 이렇게 선생님을 뵙고 나니까 저도 아파 누워 있었는데 씻은 듯이 다 나은 것 같아요. 보세요.
아니, 이런.
나았어요.
아니, 근데, 아니, 내가 아픈 건 어떻게 알았어? 혹시 애들이?
아니에요. 지난번에 차에서 부축을 받고 내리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저기 2층 아주머니께 물어봤더니 그간 사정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선생님과 같이 가서 맛나게 먹었던 양평 해장국집에 가서 사왔는데 그때 생각해서 같이 드세요.
아니, 양평 해장국을 사왔다고? 아니, 나랑 같이 먹으려고?
저도 하루 종일 굶었더니 배가 고파요. <laughs> 자, 여기.
정말로 양평 해장국을 사왔네.
어서 드시고 기운 내셔야죠.
그래, 이거 먹고 내 정여사 생각해서 빨랑 나아야지.
네. 선생님, 어서 떠보세요.
응. 아유, 그래, 저기 정여사도 배고프겠다. 그 하루 종일 굶었다면서? 어?
네.
어서 먹어.
네, 선생님 먼저 드세요.
어, 그래.
아, 맛있겠다.
아유, 아유, 역시 양평해장국이네. 고마워. 어?
선생님 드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요.
아, 그래. 얼른 같이 먹어.
네.
어.
아, 고마워.
여보, 여보, 오늘 누가 왔다 갔는지 알아요? 그 꽃뱀, 아니 그 아주머니가 다녀가셨어. <laughs>
아, 뭐라고? 아, 그분이 오셨다고?
응.
아니, 어떻게 하시고? 당신 딴 생각 있어가지고 그분에게 따로 연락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 그랬으면 당신 사람도 아니다.
그때 나만 반대했어? 당신도 나이 차가 많이 난다고 두 분 결혼 반대했잖아. 꽃뱀이라고.
아, 이 사람 진짜. 아, 이 사람 사람 잡네. 어? 아니, 내가 언제 꽃뱀이라 그랬어? 아니, 나는 그냥 당신이 야, 꽃뱀 하니까. 아, 하여튼, 어? 우리가 그분에게 못할 짓을 한 거니까 행여라도 딴 생각은 하지 마라.
내가 뭘 딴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응? 아이, 그건 그렇고. 아이, 여보, 오늘 아버님이 그 꽃뱀 아주머니, 아니 그 아주머니가 해장국을 사오시니까 밥을 두 공기나 말아 드시고. 그리고 세상에 내가 그동안에 막 비싼 전복죽 끓여드려도 본체만체 드시지도 않고 말씀도 없으시고 뭐로 드러누워 계시더니 수염도 깎으시고 TV도 켜시고 그랬어요. 그리고 아참 이 옷에 냄새까지 날까봐 갈아입으시고요. 아주머니가 또 오신다고 했나 봐요.
아유, 그러셨어? 아, 그러시면 다행이긴 한데 우리가 아주머니한테 염치가 없어가지고 좀 그게 좀 그렇다. 참 좋은 분이신데.
나도 알아보니까 좋은 분인 것 같아. 응? 아주 사람이, 응? 정말 보는 거하고 달라요. 응? 우리가 오해한 거야. 응? 그리고 비록 종이 박스는 줍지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여보, 여보, 이러면 어떨까? 폐지 줍는 것보다 우리가 돈을 더 드릴 테니까 아버님 시중을 들어달라고.
아이, 양반아, 또 또 앞서간다. 아니, 그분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지. 결혼은 반대하고 아버지 시중 들어주세요 하면서 돈 갖다 바칠 테니까 그러면은 당신이랑 좋겠어? 아휴, 언제 좀 철이 좀 들란지 좀. 아니, 좀 생각이라는 걸 좀 하면서 살아.
아, 어서 오세요. 그렇지 않아도 아버님이 요양센터에도 가지 않으시고 아주머니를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말씀은 없으시지만 저렇게 방문까지 열어놓으시고요. <laughs> 예, 어서 들어와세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왔어요. 어머, 면도하셨네요. 새 신랑 같아요, 선생님.
아이, 새 신랑은 무슨. 아, 왜 놀리고 그래? <laughs> 안 바빠? 맨날 나 만나러 오느라고 할 일 못하는 거 아니야?
선생님 뵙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다고요. 제가 오는 게 싫으세요?
미안해서 그러지.
선생님, 정말 미안하세요? 그럼 제 소원 하나 들어주시겠어요?
소원? 아, 말해봐. 내가 들어줄 수 있는 거라면야.
선생님하고 저하고 하루에 1시간씩 공원 한 바퀴씩 돌아요. 그러다 선생님 다리가 튼튼해지시면 우리 같이 영화도 보러 가고 양평 해장국집 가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여기저기 여행도 다녀요.
아니, 나랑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그러자고?
<laughs> 네, 선생님. 저기 선생님 저랑 같이 시골에 가서 살지 않으시겠어요?
아, 뭔 소리야? 아, 지금 내 모습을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와?
혼자 못 걸으면 내가 지팡이가 돼드릴게요. 아, 그리고 어떻게 하든 선생님이 혼자서 걷게 해드릴 테니까 각오 단단히 하셔야 돼요.
아니, 조 여사, 당신 정말, 아니, 나한테 이렇게까지 해줘도 되는 거야?
아우, 너무 좋다. 어머, 할아버지잖아.
우리 아버님, 네, 우리 아버님.
꽃뱀하고, 어머, 어머, 많이 건강해지셨네. 저거 주셨네. 결혼시켜드릴 거야?
아유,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어? 오, 너무 좋아지셨다.
아버님 건강이 저러신데 어떻게 결혼을 해요?
아, 왜 못해?
다만 아주머니가 허락하면 해지 죽는 것보다 돈을 넉넉하게 드릴 테니까 아버님 보살펴 달라고 말하고픈데 애 아빠가 말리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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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음, 음. 아우, 그래.
아주머니가 기분 상해할 거라며.
아유, 참.
아버님이요.
어,
아주머니 말이라면 식사도 잘 하셔서 건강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어. 아우, 잘 됐다.
네, 내 신세 편해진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아우, 너무 잘 됐다. 아우, 세상에. 아, 근데 왜 그래 말리신다는 거야? 아우, 세상에.
그럼 돈이라도 드리고 싶은데, 예, 정말 돈을 드리면 실례가 될까요?
응. 돈? 돈이 아기는. 아니, 폐지를 주면, 폐지를 주는다는 게 어려워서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돈을 드려도 될 것 같긴 하는데, 자존심 강한 양반이 이거 받으시겠나?
그럼 선물이라도 해 드릴까요?
어. 선물?
예.
선물 무슨 선물이 좋을까, 그러면?
팔아서 쓸 수 있는 금반지라도.
어. 금반지?
예, 예, 금반지.
어, 금반지 좋다.
아, 그래요?
왜냐면 알뜰하신 분이잖아.
예.
그러니까 뭐, 막 쓰기도 하고. 어머, 그거 괜찮다. 아우, 마음 씀씀이가 왜 이래, 그래. 아우, 착하네.
네, 네, 맞아요. 그럴.
아우, 여러 가지로 고생 많았는데. 그래, 선물이 낫겠다. 돈은 아마 자존심 강해서 싫다 하실 거야.
네.
금반지가 좋겠네. 그래. 아우, 착하다, 진짜.
백지장도 <laughs> 맞들면 낫네요.
아우, 그래. 아우, 진짜. 어머, 할아버지 할머니 저렇게 운동하시는 거 보고 너무 신기하다, 진짜.
네, 누구세요? 열어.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아, 네.
네. <laughs> 아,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가방 저 주십시오. 네. 아유, 아주머니께 드릴 말씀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아니, 그동안에 큰 신세를 지면서 이렇게 제대로 인사도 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요.
아, 무슨 신세를요.
예.
제가 다 좋아서 하는 일인데요.
아직 식사 전이시죠?
아, 네.
이렇게 식사라도 대접해 드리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아, 네. 아, 잘 됐네요. 사실 제가 의논 드릴 일이 좀 있어요.
아, 의논요?
네.
어, 네. 뭐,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시면은 뭐, 뭐든지 따라야죠, 뭐. <laughs> 아버지 들어가시고. 아, 진영.
네. 저기 저 아주머니 너무 감사해서요. 뭔가 인사는 드리고 싶은데 마땅한 생각이 나지 않아서 그냥 이걸로 준비했어요.
어,
아주머니 손이 허전해 보여서요.
아직도 제가 부담스러우신가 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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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비싼 거는 아니에요.
예, 약소해요.
<laughs>
이게 뭐예요?
그냥 약속한 건데, 예.
어머, 반지네요.
여기 안에 보증서도 있습니다, 아주머니.
맞아요. 보증서, 아유.
그 아까 저희랑 의논을 하고 싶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이제 시골집에 내려가려고.
시골집이에요?
네.
아니, 시골로요? 아니, 왜요? 혹시 거처의 문제라도 그런 거라면 집 문제 같은 거는 저희가 마련해 드릴 수도 있는데.
예.
<laughs> 집이요? 아, 시골에 집이 있어요. <laughs> 네. 그리고 딸아이 봐주려고 왔다가 딸아이가 남편과 함께 외국으로 가버리는 바람에 그래서 제가 이제 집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음.
예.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생활비라도.
음.
아, 생활비요? 아유, 생활비는 선생님한테 드리세요. 용돈으로. <laughs>
아, 그러면은 아주머니 혼자서 내려가시는 건가요? 그러면은?
아니에요. 선생님이 좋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가족분들만 좋으시다고 하면 제가 선생님 모시고 가려고요.
아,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구나.
네, 승용차로 1시간이면 되고요.
아, 좋다고 하셨으면은, 어, 저희는 뭐 무조건 찬성입니다.
음.
그러시면은 저희가 집은 있으시다고 하셨으니까 집 인테리어라도 저희가 새로 해드리겠습니다.
아, 인테리어요?
네.
아, 괜찮아요. 집수리도 안 하셔도 되고요.
아, 그러시구나.
만약 필요하시다면, 선생님하고 같이 저희가 있을 수 있게끔 제가 이제 그 화원에
예.
예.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선생님 일 시키지 않아도 되고요.
아, 그럼 어떻게 감사를 또 드려야 될지 선생님, 그러면은 아주머니께 저희가 약속하지만 또 금액 같은 거라도 드려야 되나요?
아니에요.
음,
생활비.
아니에요. 생활비도 필요 없어요. 사실 제가 선생님에게도 말씀드리지 않은 것이 있어요.
아, 네.
무슨 얘기 있으신가?
제가 생활이 꽤 넉넉해요.
어머나.
아,
그래서 집이고 화원이고 제가 학교에다 다 기부했고요.
네.
그리고 죽을 때까지 화원에서 나오는 돈으로 생활을 해도 죽을 때까지 다 사용을 못할 거예요.
그런데 왜 폐지를 주우셨어요?
아, 폐지요?
음.
네.
그거는 저희 옆집에 사는 장애인 부부가 있는데 그 폐지를 줍길래 제가 오며 가며 그 폐지를 주워다가 갖다 드린 거예요.
아이고, 너무 심성이 고우신 분이시네요.
그러시구나. 아,
그리고 제가 선생님하고 같이 가려고 하는 이유는 선생님이 남자가 아니라 가족 같은 생각이 들어서예요.
음, 아이고,
그래서 선생님과 함께 오래오래 같이 있고 싶어서 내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시구나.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해요.
아주머니, 아, 진짜 어떻게. 아, 이렇게 천사 같은 분을, 아, 네.
그러게요. 제가 너무.
아버지, 아, 잘 지내시죠?
아, 그래. 나는 아주 잘 지내. <laughs> 그 너희들도 별일 없고?
아이, 그럼요. 아버지, 진이가 할아버지 보고 싶다고 그렇게 노래를 불러요. 바꿔드릴까요?
할아버지야? 아, 뭐야?
진이야, 일로 와봐.
빨리 말했어. 할아버지! 뭐야, 거기 왜 이렇게 좋아 보여요? 진짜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저 수능 끝나면 놀러 가도 돼요?
아이, 그럼 되고 말고. 그 전이라도 시간 되면 다들 놀러 와. 그 정여사도 좋아할 거야.
어, 엄마, 엄마.
아버님, 아버님 저예요. 내일 모레 우리 모두 갈게요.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삼겹살 사갈까요?
삼겹살?
네.
아이, 저기 그 가만히 있어봐라. 이 사람이 전화 좀 바꾸란다.
네, 모두들 내려오세요. 대환영이에요. <laughs> 그런데 빈손으로 오셔야 해요. 집에 먹을 것이 너무 많아서 냉장고 좀 비워주면 고마울 것 같은데요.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요.
네.
너무 행복해 보이시지?
꼭 놀러 갈게요, 할아버지.
네.
그래. 저 그러면은 또 놀러 와서 보자. <laughs>
아, 네, 아버지 건강하세요.
어야, 그래.
네.
<laughs> 좋으시겠어요.
<laughs> 아이고, 좋다. <laughs>